그러면은 아마 Trinidad가 이번에는 선공 것 같은데요.
네.
네, 여윤석 선수 먼저 스탠다드 크리켓 시작합니다.
자, 성공 잡았을 때는 네, 무조건 처음에 점수로 한번 편안하게 달려줘야 되는데, 자, 여윤석 선수 좀 낮았고요.
네.
아, 네, 점수 한번 더 가야죠.
오,
그렇죠. 아, 싱글.
아, 좋습니다.
일단은 굉장히 무난하게 5 마크로 시작을 합니다.
네. 네네. 이 정도 선수들은 5 정도는 쌓야 무난한 겁니다.
그렇죠. <laughs>
네.
네, 무난한 거죠.
네.
<laughs>
지금 여윤석 선수는 그 이제 파트너십을 맺고 나서 세팅이 좀 달라져가지고
송진호.
네.
좀 힘들어 하다가 이번에 아예 고정을 했다고 해요. 네. 그래.
말씀드린 순간 송진호 선수가 일단 영역을 챙기지 못하고 그리고 조성우 선수 턴으로 넘어갔습니다.
오.
19는 아직 살아있는 상태.
자, 이거 조성우 잡아줘야죠. 아, 자, 쉽게 치고 나갈 수 있는
아, 2 마크.
네.
찬스였는데, 아, 조성우 선수 좀 아쉽습니다. 자, 손현준.
그러면 손현준 선수가 조금 편해졌죠.
자,
자, 일단 19를 가져가야 조금 더 편해질 수 있습니다.
네. 아, 그래도 5 마크.
네.
아, 지금은 5 조금 아쉽네요. 네.
좀 아쉽네요. 네, 7 정도 해주면서 20에 한번 가줬으면은 좋았을 텐데 두 번째 발이 안 들어가면서
네.
자,
이러면 네, 19
여윤석 선수 여유 있죠? 싱글.
점수 한 번 더 가는 게 어떨까 싶은데,
지우고
네, 바로 갑니다.
네.
아, 120, 57.
연속 5. 네, 좋습니다. 일단 순탄하게 가고 있습니다.
조성우 선수가 조금 네, 헤매고 있는 거를 여윤석 선수가 커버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송진호 선수 약간,
네, 또 다시 몸이 좀 움직이죠.
네. 오,
경기 전에 잠깐 얘기를 했었는데 배럴이 좀 샌다고 해요, 손에서.
네.
네, 그래서 요즘 들어서 갑자기 그래서 아직 갈피를 좀 못 잡고 있다고는 하는데 뭐 금방 또 돌아올 겁니다, 송진호 선수면.
네. 좋아요.
그렇습니다.
18 막아야죠.
네.
자, 과연 조성우?
도전해야죠.
네,
아, 네.
오!
깔끔하게 18 영역을 지워내면서 180대 75로 Trinidad가 지금 현재는 분위기 굉장히 좋습니다.
네. 자, 손현준. 네.
여기서 뒤집으려면은 세븐 마크 꼭 필요합니다.
네, 마지막 하나 어디로? 아, 싱글이네요.
아, 네.
5 마크.
점수 차이가 좀 있죠.
네.
자, 그래서 큰 실수만 안 하면 지금 Trinidad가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거든요.
네.
그냥 일단 17 막아주는 게, 네네.
여유 있게 지우면서 갈 수 있습니다. 네.
한 방에 지우고
15, 16 가야죠.
화이트홀스 가나요?
자, 16까지 보나요? 여윤석? 이야!
아!
화이트 홀스를 꺼내드는 여윤석 선수.
아,
저희 그 아까 몸풀 때 잠깐 여윤석 선수가 그냥 빈보드 화이트홀스 하는 걸 봤는데
네.
네.
바로 경기에서도 보여주네요.
네, 화이트홀스 여윤석보다는 조성우 선수가 훨씬 좋아하는.
네.
네. 근데 저런
<laughs>
<laughs>
세레머니 전 좋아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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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수들 뭐 기쁘면 기쁜 표현 해줬으면 좋겠네요. 네.
네.
네네.
팀전이잖아요.
야. 자, 여기서 조성우가 깔끔하게 마무리하면 네, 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직 VSL이 bull 영역을 챙겨가지 못했기 때문에 bull 세 발이면 TRINIDAD가 두 번째 레그 접수할 수 있습니다.
여유 있죠? 네.
마지막 한 발 조성우
아, 조성우, 네.
갑니다. 자, 두 번째 레그는 TRINIDAD가 가지고 가면서 현재 스코어는 1대1로 팽팽합니다.